황금입술 되어 창조불을 쏟아내라. 당신은 알고 계십니까? 지금 이 순간 자기 입술에서 창조의 불이 터져나오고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 삼 절에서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던 것처럼 자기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영적 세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말은 씨앗입니다. 말은 불입니다. 말은 창조입니다. 그런데 당신의 입술에서는 지금 무엇이 나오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이렇게 외치셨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마태복음 칠 장 오 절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우리는 너무 쉽게 남을 판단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먼저 자신을 돌아보라 하십니다. 거울을 보지 않는 사람은 자신의 얼굴에 묻은 것을 모릅니다. 그런데 남의 얼굴에 묻은 것은 너무나 잘 봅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말씀의 거울 앞에 서라 하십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말씀의 거울을 보라 하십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그 거울 앞에 섰을 때 황금 입술 되는 길이 열렸습니다. 이사야 육 장 오 절 화로 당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그때 스랍 천사가 제단에 핀 숯을 가져와 그의 입에 대며 말했습니다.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성령의 불이 우리 입술을 먼저 정결하게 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삼 장 육 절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 불에서 나느니라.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여러분의 입술은 생명을 살리는 입술입니까? 아니면 파괴하는 입술입니까? 황금 입술은 단순히 말을 잘하는 입술이 아닙니다. 웨슬리처럼 영혼을 깨우는 입술, 스펄전처럼 성경이 살아있는 입술, 손양원처럼 사랑의 원자탄인 입술, 크리소스톰처럼 모든 이의 마음을 열게 하는 입술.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순간 결단하십시오. 남을 비판하기 전에 나 자신을 돌아보겠습니다. 무언가 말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입술을 통해 생명을 살리는 자가 되겠습니다. 황금입술 되어 창조불을 쏟아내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입술은 기적의 도구입니다. 창조의 도구입니다. 그 입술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생명을 살리는 황금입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황금입술, 창조의 불, 도전의 불, 상상의 불. 지금 시작됩니다. 할렐루야.